안녕하세요. 신나는 사교댄스입니다. 오늘은 여자 브루스, 그 중에서도 다이아몬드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작은 다이아몬드, 큰 다이아몬드 있는데 기본적인 발은 똑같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마무리 하려고 할 때 남자분의 사인이 옆구리 쪽에서 밀고 들어온다고 하면은 기본 발 모양에 약간 더 크게 하거나 작게 하거나의 차이일 뿐 다이아몬드 모양은 똑같습니다. 우선 로타리 크로스 자세를 한번 취해 보시고 사선으로 쓰십니다. 사선으로. 자, 오른발부터 항상 뒤로, 오른발 로타리 하나, 사선, 둘, 셋, 넷. 넷은 제자리 발이죠. 그 다음에 앞으로 마무리하러 갑니다. 차차차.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쿵을 찍으려고 하는데 여기서 옆구리에 사인이 들어오면은 하나,
하나, 둘,
둘, 다이아몬드 모양을 셋, 쿵, 짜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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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쿵, 짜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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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짜.
셋.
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옆에서 밀어주면은 보통 다이아몬드는 두 번 정도 합니다. 다시 한번 로타리 크로스. 자, 오른발부터 뒤로 하나, 둘, 셋, 넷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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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 하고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옆구리를 밀어줘요, 남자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쿵, 짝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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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쿵, 짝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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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짝. 동작을 한번 남자, 여자 파트너끼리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사선으로 진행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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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쿵, 짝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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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쿵, 짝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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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짝. 제자리로 조그만하게 할 수도 있고 지금처럼 조금 더 크게 할 수도 있습니다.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좀 작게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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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쿵, 짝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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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쿵, 짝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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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짝. 자, 한 번 더 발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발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선, 로타리 사선으로 갑니다. 오른발부터 하나, 둘, 셋, 넷은 똑같죠? 그 다음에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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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 하려고 하는데 남자분이 옆구리 사인을 밀어줍니다. 그러면은 하나, 왼발, 오른발 둘, 셋, 쿵, 짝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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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쿵, 짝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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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짝. 자, 한 번 더 약간 빠르게 보겠습니다. 오른발부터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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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쿵, 짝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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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쿵, 짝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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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짝.
한 번 더 홀드하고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크게 해보겠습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차차차. 하나, 둘, 셋, 쿵차, 차차차. 하나, 둘, 셋, 쿵차, 차차차, 쿵차. 방향이 바뀔 정도로 조금 더 크게, 공간이 넓다고 하면은 더 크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